트리플 크라운의 마지막 관문 제이십이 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이 좋은 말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에서 앞서면서 선두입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마 승부사 초반에 승부를 걸어봅니다. 칠 번마 승부사가 선두 일마신 앞섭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, 안쪽 삼 위는 사 번마 티즈바로우즈 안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삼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마 승부사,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, 삼 위는 십삼 번마 데이지 초이스, 바깥쪽에 삼 위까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바라우즈, 한가운데서는 오 번마 와우와우가 초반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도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하면서 이 코너 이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에 들어섭니다. 선두는 안쪽에 칠 번마 승부사 계속해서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일마신의 거리차로 따라갑니다. 칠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고 바깥쪽에 십삼 번마 십삼 번마 데이지 초이스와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바로우즈 각각 선두권을 형성합니다만 바깥쪽에 올라오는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와 외곽 쪽 십육 번마 불의 거미 이제 중위권에서 모습 보이면서 사, 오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초반 선두 칠 번마 승부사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까지 계속해서 앞섭니다만 거리차는 반마신 좁혀주고 있습니다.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와 바깥쪽에 십삼 번마 데이지 초이스, 외곽 쪽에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가 각각 일, 이, 삼, 사 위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 바로우즈, 한가운데서 오 번마 와와와 십 번마 캡틴 양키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육, 칠 권, 십 번마 캡틴 양키도 바깥쪽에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칠 번마 승부사가 앞서 있습니다. 칠 번마 승부사와 바깥쪽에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각각 일, 이 위 기록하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결승선 직선주로 안쪽에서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와 바깥쪽에 십 번마 캡틴 양키가 도전을 합니다. 십 번마 캡틴 양키, 일 번마 블라인더 챔프도 바깥쪽에 모습 보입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십 번마 캡틴 양키가 올라옵니다. 십 번마 캡틴 양키, 조인권 기수가 지난 십 번마 캡틴 양키가 결승선 직선주로 단독 선두에 이 위는 블라인더 챔프가 따라붙습니다. 이번 경주 십 번마 캡틴 양키 마일에 이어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까지 십 번마 캡틴 양키와 조인권 기수입니다. 경주리 이천 미터 제팔 경주 이 분 십 초 플랫, 캡틴 양키 조인권 기수 마일에 이어서 더비를 건너뛰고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를 화려하게 승부수를 걸면서 마지막 승부 차지합니다. 십 번마 캡틴.